연애하기 어려운 남자들 다 들어오세요. 제가 그녀를 반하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녀를 모르는 그에게는 워싱턴 대학의 러브랩에서 수많은 부부들을 연구하고서 쓰여진 책인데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의 최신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을 읽고 제가 공감했던 몇 가지 전략을 소개할게요. 여자들이 남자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잘생김, 거액의 통장잔고, 능력? 그럼 무엇보다 여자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바로 신뢰감이라고 합니다. 신뢰감은 당신이 바람둥이냐 아니냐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남자 괜찮을까? 내가 필요로 할 때 옆에 있어줄 사람일까? 내가 믿고 기대도 될까? 이런 생각을 한대요. 여자들이 이런 기준으로 좋은 사람들을 찾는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녀들은 당신이 특별한 관심을 갖는 분야에서 각별한 실력을 보여줄 때 마음이 끌립니다. 그게 꼭 돈을 버는 능력이 아니라 설령 덕질이라도 어떤 분야에 박식하고 출중한 모습을 보일 때 호감을 갖게 된다고 하니 부끄러워하지 말고 여러분의 취미를 마음껏 보여주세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 오만은 금물입니다. 자신감은 여자의 마음을 끌지만 오만은 혐오를 불러일으킵니다. 중요한 건 실제 절대적인 능력이 아니라 자신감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익숙한 얘기겠지만 여자들은 정서적 에너지가 풍부한 사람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무슨 얘기든지 성의 있게 하고 궁금해하고 대답에 귀를 기울여주고 이런 부분에 마음이 끌립니다. 우선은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이후에는 당신이 어떤 사람이고 현재의 삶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열어놓고 얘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와 견해가 다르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듣고 보니 흥미로운 얘기네요. 좀 더 얘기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주의 깊게 들은 뒤 그렇군요. 이번엔 내 생각을 얘기해볼게요. 라면서 자기 얘기를 하되 상대방을 깎아내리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아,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오늘 데이트가 어땠는지, 나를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당신이 불안감을 느끼면 매력이 떨어져 보이기 때문이죠. 아마 느끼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건 비단 여자들만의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교감을 할 때 이러한 성향들이 서로에게 호감을 주겠죠. 물론 이 책은 화성남자 금성여자처럼 남자와 여자의 차이에 기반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개인차도 있고 딱 남자와 여자의 문제로 보긴 어렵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일적인 것만큼이나 사랑과 관계와 그리고 서로 이성에 대해서 이해하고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책을 재미있게 봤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야해요. 결국 우리는 이 여자가 과연 나의 단 하나뿐인 운명의 상대일까를 찾는 데 관심을 집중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지구상에는 당신과 만족스러운 애정관계를 가질 만한 여성이 1만 명쯤 된다고 합니다. 그 서로를 만나보는 과정에서 나를 멋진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고 같이 있는 시간이 편안하게 느껴진다면 운명의 상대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인데요. 그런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상대를 이해하고 상대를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또 한 가지, 사랑의 궁극적인 형태는 헌신이라고 합니다. 서로 헌신의 단계에 접어든 부부들이 행복하게 오래 잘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헌신의 단계가 아예 오지 않는 부부들도 있대요. 운명의 사람을 찾는다면 당신이 헌신을 함으로써 이뤄야 될 것에 대해서 저울질하지 마세요. 그렇게 헌신하고 싶은 사람을 만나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사랑과 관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책, 그녀를 모르는 그에게 였습니다. 그를 모르는 그녀에게도 나왔으면 좋겠네요.